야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권성입니다. 자, 오늘 해설을 맡으신 하일성 해설위원 나와 계십니다. 오늘 경기 간략하게 예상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양팀 경기 정말 중요한 일전입니다. 그래서 양팀 모두 물러서지 않는 팽팽한 경기가 예상되고요.
공끝이 살아있습니다. 헛스윙입니다. 삼진, 삼진아웃.
스윙이 저러면 공을 맞춰도 잘 안 나가는 거거든요.
스윙 투수의 볼끝이 살아있습니다. 왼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좌전 안타입니다.
정말 잘 맞추네요, 이 선수.
멀리 날아가는 공. 어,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 아웃시킵니다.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네요. 쳐냅니다. 안타.
투수 잘 던지고 타자 잘 쳤네요. 이런 건 어쩔 수 없어요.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헛스윙을 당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쳤습니다. 이 루 쪽 총알 같은 타구. 이 루로 송구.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투수가 참 피곤하죠. 저렇게 안타를 쳐대면.
아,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다이빙 캐치. 쳤습니다. 이 루 쪽으로 흐르는 공입니다. 아웃! 됩니다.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유격수 총알 같은 타구. 아웃! 아웃! 아웃입니다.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스윙! 스윙입니다. 쳤습니다. 유격수 강습. 투구에서 아웃. 끝이 살아있습니다. 헛스윙입니다. 쭉 떴습니다. 중견수 잡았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깨끗한 안타입니다.
투수가 참 피곤하죠. 저렇게 안타를 쳐대면.
쳤습니다. 삼 유간, 삼 유간, 이 루 아웃입니다. 그냥 보냈습니다. 자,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 볼입니다. 이걸 놓치나요? 삼진 아웃.
볼끝이 상당히 좋아요.
자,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그냥 보내는군요. 스트라이크. 수비수가 공을 따라갔고 아웃 쳤습니다.
이 선수 팬들을 끌고 다닐 만한 능력을 갖춘 선수예요.
자기 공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볼인데요. 원앤투. 스트라이크. 그냥 보냈습니다. 일, 이루간을 가르는군요. 일 루에서 아웃. 네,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
좋습니다. 유격수와 삼루수 사이 일 루에서 아웃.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도로 잡아냅니다. 오늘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
타격감 괜찮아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자기 스윙을 해야 돼.
네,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비켜갑니다. 스윙. 파울인데요. 좋습니다. 파울 라인을 벗어나는 것. 좋습니다. 일, 이루간을 가르는 것. 아웃이군요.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살짝 걸치는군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
이번 공은 상당히 위력적인데요. 정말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또 끊었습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하여간 공을 배트에 갖다 대는 능력은 국내 타자 중 최고입니다.
잘 참았는데요. 투수 아깝습니다. 볼. 그냥 보내는군요. 스트라이크. 투수 볼 끝이 살아있습니다. 스윙입니다. 밖으로 살짝 벗어나는군요. 노리는 공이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는군요. 끊었습니다. 아, 안타네요. 아, 안타를 칩니다.
이 타자 집중력이 대단한데요.
힘듭니다. 볼. 맞습니다. 일루 쪽 총알 같은 타구. 일루에서 아웃. 타자 눈빛이 매섭군요.
타격감 괜찮아요.
그냥 보냈습니다. 자기 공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좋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우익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좋습니다. 일루 쪽. 아, 멋있었습니다.
수비는 어떻게 하는 것인지 오늘 이 선수 제대로 아주 보여주네요.
이루수 이루 아웃이군요.
스트라이크 그냥 보냈습니다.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찾습니다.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볼. 아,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떴습니다. 수비수를 완전히 가르는 안타, 안타입니다.
수공을 제대로 받아치네요.
이 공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아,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아, 스윙입니다.
배트가 너무 무거워 보입니다.
공 반개차로 버립니다. 볼입니다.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 볼입니다. 삼진, 삼진, 삼진 아웃.
아, 진짜 팔로 스윙만 보면 완전히 그 홈런 타자죠.
타자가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그냥 보냈습니다. 살짝 벗어나는 공, 볼이군요. 볼인데요. 일루수가 잡아냈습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섰는데요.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스트라이크 그냥 보냈습니다. 우수쪽으로 쭉쭉 뻗어가는 공. 수비수가 잡아냅니다. 쳤습니다. 유격수 초월가 유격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배트를 살짝 벗어나는군요. 타자 배트가 느리네요. 스윙. 쳤습니다. 유격수와 삼루수 사이로 흐르는 공입니다. 네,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백 중심에 잘 맞는데요, 오늘?
이걸 놓치나요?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좌익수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철면공입니다. 떴습니다. 대단한 수비입니다.
아, 오늘 정말 멋진 수비를 보여줍니다. 대단해요, 이 선수.
아, 파울입니다. 쳤습니다. 높게 뜨는 공. 우익수 잡았습니다. 파울입니다. 이 루 강습 타구 일 루 아웃입니다. 타자 눈빛이 매서워요.
타격감 괜찮아요.
쳤습니다. 이번 공은 파울군요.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어우, 스윙은 어떻게.
타자 눈빛이 매섭군요.
백 중심에 잘 맞는데요, 오늘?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유격수 쪽으로 흐르는 공. 일 루로 송구합니다. 타자 눈빛이 매섭군요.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스트라이크. 타자가 기다리나요? 쳤습니다. 중견수 쪽으로 날아가는 공입니다. 잡아냈습니다. 유격수가, 유격수가 잡아서 일 루에 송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췄습니다. 안타.
저런 팔로스루가 안타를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멀리 날아가는 공. 안타! 안타! 아, 오늘 이 타자 컨디션이 좋네요.
하여간 공을 배트에 갖다 대는 능력은 국내 타자 중 최고입니다.
낮았네요. 볼, 볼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떴습니다. 좌익수 이동으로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그냥 기다리는군요. 그냥 보내는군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을 완전히 벗어납니다. 볼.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어우, 수비수가 잡아냅니다. 좋습니다. 일 루 쪽 흐르는 겁니다. 이 루 아웃입니다. 자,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감이 좋아요, 이 선수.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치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좋습니다. 안타! 안타! 아, 오늘 이 타자 컨디션이 좋네요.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아주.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일 루로 갑니다. 주자 이 루 아웃되네요.
무모한 볼이었어요.
타자 타석에 들어섰는데요. 좋습니다. 유격수 강습 일 루 아웃입니다. 자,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아, 정말 잘 맞추네요, 이 선수.
스윙 크게 헛치고 말았습니다. 파울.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파이브!
스트라이크.
타자의 허를 제대로 찌.
자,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타격감 괜찮아요.
좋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 완전히 빠지는 안타입니다.
네, 안타를 만들어내는 재주가 있어요, 이 선수.
타자 눈빛이 매섭군요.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좋습니다. 이 루 쪽으로 흐르는 공입니다. 홈, 홈으로! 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
아, 정말 잘 맞추네요, 이 선수.
오, 수비수! 라이딩. 자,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좋습니다. 중견수 쪽으로 높이 뜬 공. 어, 중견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좋습니다. 파울. 좋습니다. 유격수 쪽으로 흐르는 공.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 살짝 걸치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참았죠? 볼입니다. 좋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 안전하게 타자 눈빛이 매서워요.
감이 좋아요, 이 선수.
크게 헛치고 말았습니다. 헛스윙. 타자 눈빛을 놀랍니다. 스트라이크. 수비수 볼끝이 살아있습니다. 헛스윙입니다.
이 선수 오늘 볼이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타자 눈빛이 매서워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파울. 멀리 날아가는 공. 안타, 안타. 아, 오늘 이 타자 컨디션이 좋네요.
뭐 타자가 정말 잘 맞추네요. 잘 쳐요.
공 반개차로 버립니다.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이걸로 치나요? 멀리 날아가는 공 유격수 잡았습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오늘 괜찮은데요, 이 선수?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수비수가 잡았습니다. 스트라이크 살짝 걸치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완전히 벗어납니다. 볼. One and two. 보이는 공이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조금 스윙인데요.
이번 공은 상당히 위력적인데요.
타자 타석에 들어섰는데요.
백 중심에 잘 맞는데요, 오늘?
봤어야죠. 스트라이크. 너무 늦어요. 헛스윙입니다. 쳤습니다. 파울. 쳤습니다. 볼입니다. 아, 파울입니다. 쳤습니다. 이 루 쪽 총알 같은 타구. 이 루 뜹니다. 아, 잘 골랐습니다. 볼입니다. 쳤습니다. 이번 공은 파울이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떴습니다. 중견수와 좌익수를 가르는 깨끗한 안타입니다.
저 선수 저 투지 다른 선수들도 배워야 해요.
배트를 살짝 벗어납니다. 스윙입니다. 아, 저 공을 치질 못하는군요. 스윙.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아, 이제, 이제 안타 한 방 나올 때가 되었는데요.
자, 타자 몸을 풀고 있군요. 아, 너무 빠졌어요. 볼입니다. 그냥 보내는군요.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정말 대단한데요.
저 선수 오늘 수비 예술인데요.
떴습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어차피 뭐 네 타자 중 한 타자는 안타를 치는 게 야구거든요. 투수 뭐 신경 쓰면 안 되죠.
살짝 비껴가는 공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철미한 공입니다. 공 타자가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아, 파울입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정말 대단한데요.
수비의 교과서네요. 이 선수 대단한데요?
타자 눈빛이 매서워요.
타격감 괜찮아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떴습니다. 어, 뜬공. 타자 눈빛이 매서워요. 아쉽네요. 스트라이크.
오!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타자가 잘 참았습니다. 볼입니다. 쳤습니다. 멀리 갑니다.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스트라이크. 타자 방향에 돌아갑니다. 경기 종료됩니다.
에, 양팀의 수준 높은 이런 경기가 야구장으로 팬을 이제 끌어모으죠.